한국교통대 제팔 대 총장 선거에 모두 여섯 명이 도전장을 냈습니다. 오는 오일 치러질 선거에 앞서 모두 세 차례 토론회가 열렸는데요.
후보들은 저마다 공약과 비전을 제시하며 본인이 적임자임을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정현아 기자입니다.
한국교통대학교 제팔 대 총장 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후보는 모두 여섯 명. 후보들은 세 차례의 공개 토론회를 통해 출마 포부와 함께 대학 발전을 위한 공약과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충주 캠퍼스 토론회에서는 권일 후보가 가장 먼저 기조연설에 나서 품격 있고 자랑스러운 대학과 갈등 없는 학교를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이어 전문수 후보는 많은 경험과 다양한 네트워크를 확보한 검증된 후보임을 내세웠습니다.
소통을 통해서 갈등이 없는 대학을 좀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사실 우리 대학이 통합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좀 갈등이 좀 있었고요. 저는 지금까지 공약을 지켜왔고 앞으로도 지킬 내용만 담았습니다.
제가 산학협력단장일 때 회복하였습니다. 저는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대형 국책사업, 지자체 연계 기반 구축 사업을 유치하겠습니다.
윤승조 후보는 재정과 교육시설 확충, 주차타워 신축 등을 약속했고, 김성용 후보는 시스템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한 대학 시스템을 언급했습니다.
만들기 위해서는 학생들이 공부하고 싶은 공간을 해결해야 할 때입니다. 저는 주차타워 신축을 통한 주차공간의 확보 및 학내 도로교통 시스템을 완전히 정비하겠습니다. 또한 교직원 복지를 위한 아파트형 복합 건물을 신축하고 친환경 자동차 충전소를 설치하겠습니다.
누구나 혜택을 보는 효율적인 시스템 구축과 더불어 전체 구성원에 공감할 수 있는 우리 대학의 미래 비전을 완수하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대학의 시스템과 행복한 조직 문화를 돌려드리겠습니다.
또 이호식 후보는 재정의 중요성을 언급하며 예산 확보의 적임자임을 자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중홍 후보는 충북대와의 수평적 통합을 제시하며 경쟁력과 재정 지원을 확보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내년도부터 국가 예산에 추가로 편성된 삼조 이천억의 고등교육 특별회계 예산에 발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즉시 총장 직속 태스크포스팀을 가동하여 예산 확보에 발벗고 나서겠습니다.
충북대학과 수평적 통합을 추진하겠습니다. 규모의 확대를 통한 경쟁력 향상과 통합 재정 지원을 확보하고 선제적 대응으로 충주 캠퍼스를 특화대학 단지로 독립시켜 발전시키겠습니다.
여섯 명의 후보가 각자의 공약을 제시하며 지지를 호소한 가운데 한국교통대 제팔 대 총장 선거는 오는 오일 치러집니다. 씨씨에스 뉴스 정현아입니다.